우리처럼 밀림 꽃밭을 뽑은 사람들은 다 똑같은 걱정을 하고 있을지도 몰라. <laughs> 하지만 우린 다르지. 꽃등이 있으니까 나무들이 햇빛 가리는 건 걱정 안 해도 돼.
식물마다 성장에 필요한 빛이 다릅니다. 인공조명을 사용해 식물의 성장을 촉진하려면 특정 파장의 빛, 예를 들어 적색광과 청색광을 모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일조량이 적은 환경에 더 적합한 응달식물을 찾으시는군요.
<laughs> 열흘 넘게 가로등이 될 신세를 면해서 다행이야. 세 개면 되겠어? 흙 파기, 땅 다지기, 특별한 정원 만들기, 너를 원예스타로 만들어주기. 네가 오기 전에 말했던 것들을 다 들어줘야지. 무슨 문제 있어? 음, 모르겠는데. 지금이 딱 맞아. 마음이 더 큰 쪽에 더 큰 하트가 필요한 법이잖아. 그러니까 지금이 딱 맞는데? 응, 사실에 입각해서 문제를 보라고 했잖아. 설득력 있네. 하지만 우리가 꼭 승부를 봐야 한다면 아마 숲 전체에 꽃을 심어야 할 거야.
예. 글쎄, 마음씨 좋은 램프의 요정이 내 소원을 들어줬나 봐. 꽃밭이 작잖아. 네 드론이 이륙했을 때면 이미 물을 다 줬을지도 몰라. 다음에 협회에서 또 무슨 행사를 하면 내가 너 대신 드론쇼를 신청해줄게. 아, 음. 일기예보에 오늘 국지성 폭우 소식은 없었는데. 그러면 얼굴만 닦으면 되겠네. 다 닦였어? 아직 얼굴에서 물방울이 느껴지는데. 얼굴에 물방울이 묻으면 요정 같은 건가? 그러면 너도 요정으로 만들어줘야겠다. 이제 너도 요정 같아졌어. 내가 튼 거야. 멜로디는 외웠으니까 돌아가서 연주해줄게. 음, 구도가 완벽한 은하수도 보이고 천체의 자전과 공전까지 느껴지네.
요정의 삶? 꼭 인터넷도 없고 삶의 즐거움도 모를 것 같이 들려. 정말 매일 이슬만 먹는 삶이 좋아? <laughs> 마침 내가 거주 환경은 요정과 같으면서도 배달 음식도 먹고 게임도 할 수 있는 장소를 알아. 숲을 이대로 옮기는 건 좀 어렵지만 식물도 충분하고 별도 볼 수 있고 거기다가 너랑 같이 먹고 마실 수 있는 인공 요정도 있지. 이번에는 가지들은 아무런 죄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겠지. 경계심이 강한 식물을 만질 때는 다른 식물을 다룰 때보다 더 조심해야 해. 어? 아니, 네가 알아채지 못했더라면 그냥 알아서 회복됐을지도 몰라. 말투가 너무 진지해서 날 진짜 환자로 생각하는 것 같네. 그러면 나도 병원비를 내야겠지. 응, 이런 식물 호박도 화석이라고 할 수 있지. 네가 두더지를 막으려고 문을 폐쇄하고 있을 때.
어... 우리가 남의 집 입구를 막아서 어떻게든 옮겨둔 거야. 저 안에 두더지 가족이 살고 있는 것 같아. 호박은 복원해야 하니까 액이 묻으면 안 되지. 그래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 거구나. 흔들의자에서 나랑 오래 붙어 있었으니까 너도 일단 약 바르고 지켜봐야 해. 우리가 직접 소리나는 풍경을 만들면 되지. 방금 제대로 자라지 않아서 잘라낸 꽃봉오리로. 저기에 새가 먹을 걸 숨기고 있어. 움직이는 게 꼭 널 따라하는 것 같아. 어떤 녀석이 간식을 조금 덜 먹어야 할지도 모르겠네. 높이 달아야 풍경이 더 멀리까지 소리를 내지. 하지만 걸어놓은 이후로 지금까지 아무런 움직임이 없잖아. 계속 바람이 안 불면 저걸 그냥 등불로 쓸까봐.
나이로 따져보면 작은 나무가 큰 나무의 가지 하나 정도겠네. 음, 나무한테는 이런 나이 차이가 흔한 일이겠지. 하지만 꽃은 달라. 예를 들면 저 호박 속에 있는 꽃은 지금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야 해. 하지만 같은 풍경에 엮여 있지. 다행히 우리는 화석이 될 필요가 없네. <laughs> 하지만 쥐도 새도 모르게 어느 동물의 뱃속으로 돌아가게 될지도 모르지. 버섯이야. 버섯이 너무 많네. 지금은 비를 내리던 저 먹구름을 검은깨 솜사탕 삼아 먹어버리고 싶어? 음, 지금은 어느 정도 버섯 감별 전문가가 됐다고 할 수 있지. 독버섯 말하는 거지? 이런 거 도토리처럼 생겼는데 한 입만 먹어도 골아떨어져. 어? 있긴 해. 그런데 이런 환경에는 없을 거야. 하지만 꼼수 한번 부려봤어. 어때?
어. 응? 하지만 심성원 버섯은 이 세상에 하나뿐인데 네가 전에 이미 따갔잖아. 이제 내가 널 채집할 차례야. 저녁 식사는 야생 버섯 볶음이야. 나만 믿어. 식용버섯은 내가 구별할 수 있으니까. 하지만 나는 재배버섯이 아니라 너한테만 무해한 야생버섯인걸. <laughs> 그러니까 안심하고 먹어도 돼. 그러면 거대한 수지가 우리를 가둬줄 때까지 기다리자. 정말로 수지 속에 갇힌다면 우리 둘은 지금처럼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있을 거야. <laughs> 낭만적인 이야기할 때 웃는 사람은 없어. <laughs> 됐어. 그래도 움직일 수 있고 웃을 수 있는 게 더 낫지. 어디? 특별히 꽃이 제일 많이 핀 걸로 골랐어. 집에 가지고 갈 거야. 진짜 이거 올릴 거야? 아이들의 상상력이 동화에서 비롯되었을 순 있지만 현실을 구분 못하는 건 아니야. 상상력을 나한테 쏟아붓는 그 사람만 그렇게 생각할 거야. 집안의 작은 숲이 다 자라면 그 동화를 계속 쓸 수 있을 거야.
여기서 만든 향낭도 여기서 교환하고 가야 하는 거 아니야? 누가 그러던데 향낭에 하트꽃잎을 많이 넣은 사람의 마음이 더 크다고. <laughs> 꽃잎을 향낭에 넣어두면 이 꽃의 꽃말처럼 마음 붙잡기가 가능하겠지. 네 생각은 어떤데? 이 마음은 이미 네가 가뿐히 손에 쥐고 있잖아.